인분 천리외요. 흥재 일배 중이라. 아이, 또 잔배자 또 나왔네요. <laughs> 이것은 또 그 적선, 세상에 기양온 신선이 누구라 그랬어요? 이태백, 이백. 이백이 그 이별을 읊은 시 중에서 따온 거예요. 딱 봐도 이별 시구나 알겠죠? 두보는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고 난리에 피난에 탈출에 이렇게 다니면서 아주 생생하게 고민을 하면서 시를 쓴 인물이라고 그랬어요. 이백은 쓰는 이 작시하는 과정은 두보하고 아주 반대 스타일이죠. 그리고 이백에 대한 그 느낌도 두보하고는 좀 상반돼요. 이백은 또 생전에 당나라 그 현종한테 이 시 짓는 재주를 아주 굉장히 이렇게 크게 그 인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고생도 고생을 했지만 또 호화로울 때는 정말로 남부럽지 않은 그런 영화를 누렸던 시인이 바로 이태백이에요. 이 이백이 그렇게 한창 현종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당나라가 아무런 문제도 없이 그렇게 번영하고 있을 때에 어떤 일도 있었냐면, 이백이 이제 겨울에 추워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 얼른 시를 지어야 되는데, 그리고 빨리 그 현종이 그걸 보고 싶은데 손이 곱아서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궁녀들한테, 예쁜 궁녀들만 뽑아가지고 궁녀들한테 손을 가서 녹여주라고, 호호 불어서 녹여주라고. <laughs> 그러면은 궁녀들이 이백의 손을 잡고 호호 불어주면은 이제 그 사이에 손이 녹으면은 이제 그 멋들어진 시를 써나갔어요. 누구라도 아마 그렇게 여인들이 와서 이렇게 호 불어주면 좋은 시가 나올 거예요. <laughs> 그렇죠? <laughs> 안 그러시겠어요? <laughs> 그렇게 아주 현종으로부터 사랑도 받고 그러던 시인. 그래서 이별시도 참 많은데 아주 그 쉬운 구절이 하나 여기 인용이 돼 있네요. 인분 천리외, 또 뒤에는 흥재 일배중, 서로 짝을 이루고 있으니까 사람은 천리 밖에 나눠져 있다. 천리나 지금 떨어져 있어요. 이쪽 사람과 저쪽 사람이 천리 밖으로 갈라져 있어요. 근데 흥은 이별의 흥, 여기 좋은 흥이라기보다도 이별 때문에 일어나는 감정이겠죠? 그 일어나는 감정은 한 잔 술 속에 있다. 그래서 임은 멀리 갔지만 내가 내 앞에 있는 한 잔 술로다가 그 이별의 마음을 달래는 거죠. 흥재 일배중. 그 다음에 춘의 무분별이요 인정 유천신이라.
춘의 무분별이요 인정유천심이라 이렇게 됐는데, 봄 뜻은 분별이 없다. 분, 나눈다. 내 거, 내 거 나눈다. 이 사람 거, 저 사람 거 나눈다. 별, 구별한다. 별, 이것과 저것을 다르게 한다. 이런 게 별이에요. 그 차별하다 이런 게 별이죠. 봄 뜻은 분별하는 게 없다. 봄 뜻은 나누어서 구별해 주는 것이 없다. 그것은 봄에는 만물이 다 고르게 봄에 그 살아나는 정기를 가지고 꽃을 피우고 자라고 그래요. 어떤 거는 미우니까 너는 자라지 말아라. 어떤 풀은 미우니까 그러고 어떤 풀은 이쁘니까 자라라. 이런 게 아니죠. 봄에는 봄볕을 받고 모든 만물이 그렇게 자라요. 그래서 그게 봄의 뜻은 분별이 없다. 차별 대우하지 않는다. 공평하다. 자연의 그런 이치를 따다가 쓴 거고, 거기에 비해서 사람 마음은 어떠는가, 인정은 어떤가. 안 그렇죠? 변덕스럽죠? 누구한테 잘해주고 누구한테 못해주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어떤 때는 아주 깊게 잘해주고 어떤 때는 아주 얕게 하고, 그래서 천심이라고, 인정유천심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상대적으로 이 자연과 인간의 그런 그 대비를 시켰네요. 화락 이전 춘이요 산심연후사라. 꽃 떨어지는 그 앞이 봄이다. 또 산이 깊은 뒤에 절이 있다. 보통 절은 산속에 있으니까 뭐 평범한 말이지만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산에산 부진이요 노중노 무궁이라. 산 밖에 산이 다하지 않는다. 계속 산이 있다. 첩첩산중이다. 그런 말이겠죠? 노중노, 길 가운데 길이 다음이 없다. 끝이 없다. 가도 가도 길이다. 그런 말이에요. 노중노 무궁, 산에산 부진해서. 일모 창산원이요 천안 백옥빈이라. 날이 저물다 일모, 날이 젊으니 창산, 어스름하게 보이는 그 푸른 산이 멀리 떨어져 있다. 또 날씨가 추우니 요 허름한 집이 가난하다. 뭐 이렇게 썼어요. 일모 창산원 할 때에 모자, 저물 모자죠? 밑에 날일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위에 이거 두 글자로만 타자 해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날일자, 밑에는 날일자, 위에는 말막, 또 말막은 없을 막도 되죠? 해가 없다가 이 모자네요. 그렇죠? 해가 떨어졌어요. 해가 없어졌어요. 점을 못 자. 그렇게 된 꼴도 많이 있죠, 글자가. 지금은 날일이지만 여기에 흑토가 있으면 예, 묘지할 때에. 그리고 이 마음심의 변형을 해서 밑에 이렇게 쓰죠. 사모하다 그럴 때 사모할 모자. 그리고 지금은 여기 날일이 있어갖고 해가 없다 하는 식으로다가 됐네요. 그래서 해가 저물다. 근데 창산할 때 창이 푸를 창 그래요. 푸르다라는 소리도 흔하게는 푸를 청, 그냥 대표적으로 푸를 청, 청 이렇게 쓰고, 지금 창도 나오고 창도 나오고, 녹색이지만 푸르다라는, 검푸르다라는 의미로다가 또 이것도 푸르다라는 이 녹을 써요. 또 이제 잘 나오게 된 텐데 벽, 상전 벽 해가지고 벽, 이런 것도 푸를 벽 그래요. 푸를 벽은 이 밑에 돌석, 옥의 푸른 빛깔. 보통 물에다가 또 그렇게 잘 써가지고 벽해 그렇게 쓰지요. 파란 물. 근데 그 빛깔이 옥색의 빛이에요. 옥석이죠. 옥색의 빛이에요. 이거는 아주 검푸른 것에 녹자를 붙여요. 그 녹자는 녹발, 머리, 터럭발자, 머리 발자, 터럭발자를 써서 녹발 그러면 젊은이의 검은 머리카락이 녹발이에요. 창발 그러잖아요. 창발? 이것도 푸를창이라 그랬는데 창발 그러면은 어떤 머리일까요? 창발은 백발이에요. 거의 백발에. 그러니까 요거는 파란 기가 없어져 가지고, 백발하고 구분을 하자면 백발은 그냥 하얀 머리고, 이거는 푸르긴 푸른 건데 힘이 없는 푸른색이죠. 푸른색이, 윤기 있는 푸른색이 달아져 가지고 흙그물에 한 거, 회백색 같은 거, 그런 게 창이에요. 여기서도 해가 떴을 때는 푸른 그 잎이 잘 보이다가도 해가 지니까 그 푸른색이 또렷이 안 보이는 색깔이 창산이 되는 거죠. 창, 빛이 그런 게 돼요. 창발 그러면은 노인의 머리카락은 창발이라 그래요. 발해가지고 파란 거. 그리고 푸를 창이 있지만 그렇게 회백 색깔이 나는 그런 푸른 색깔이에요. 창발, 녹발 이거는 또 시에서도 잘 나오는 용어인데 노인의 머리카락은 창발, 젊은이의 머리카락은 녹발 이렇게 써요. 해가 져서 잘 안 보이니까 녹이 아니라 이제 창이 더 어울리는 글자가 되겠어요.
그래서 더군다나 또 멀리 있기 때문에 분명하게 푸르게 보이지도 않는 것이고, 천한, 날씨가 춥다. 하늘천자는 날씨천으로도 쓰이고, 날씨가 차가우니 백옥할 때의 백옥은 눈이 와서 백옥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쉽죠. 그러나 눈은 의미하는 것이 어떤 풍요로움, 눈이 많이 오면 또 풍년이 든다고도 하잖아요. 눈이 왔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감각으로다가 표현을 해요. 눈은. 그런데 여기서는 뒤에 가난할 빈자 이렇게 글자가 있잖아요. 요거는 백이라는 것은 무엇을 가미하지 않은, 꾸밈이 없는 이런 게 백자거든요. 아무것도 안 한 게 백이에요. 그러니까 수식하지 않은, 뭐 그냥 허름한 집 이런 것이 백옥이 되겠어요. 여기에서는 뒤에 가난할 빈자 이런 거랑 어울리고 앞구절하고 봐서 백옥을 어떤 쓸쓸한 집, 그렇게 아무것도 가미하지 않은 그냥 그대로의 집, 꾸미지 않는 집 이런 게 백옥이 되겠어요. 소원 앵가허리요. 장문 전무다라. 네. 작은 동산에서는 꾀꼬리 노래가 헐, 쉬다 그치다, 그쳤다. 장문, 긴 문에서는 접 나비들이 춤추는 것이 많도다. 이거는 한 시인이 임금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지금 예전에는 임금이 많이 사랑해 줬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못한 자신의 신세를 후궁의 신세에다가 비유를 해서 임금이 찾아주지 않는 그런 것을 노래한 시구의 앞구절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풍경이 그냥 쓸쓸한 거예요. 그냥 자연은 그대로 이런 식으로 노래했다, 그쳤다, 춤췄다 이러는데 임은 지나가면서 나를 찾아주지 않는구나, 이제 그런 심경으로다가 이렇게 묘사를 해놓은 거예요. 추구에서는 그냥 여러 시를 갖다가 이렇게 거의 마구잡이식으로다가 좀 해놓은 감도 없잖아 있어서, 다만 그냥 한 구절 한 구절에 국한해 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썼나 보다, 이럴 때 이렇게 하나 보다, 그런 정도로다가 이제 공부를 하시면 되겠어요. 풍창 등이멸이요 월억 목난성이라. 못난이라고 할 뻔했네요. 목난성. <laughs> 풍창, 창은 창인데 풍이 있으니까 바람이 부는 창이겠죠. 바람 부는 창문. 등이멸, 쉬울 이자, 등불이 꺼지기 쉽다. 멸하기 쉽다. 이멸.
월옥, 옥은 옥인데 월옥. 그러면 달빛이 비치는 집이 되겠죠. 밤이에요. 달빛이 비치는 집에서는 몽난성, 꿈을 이루기 어렵다. 잠을 자야지 꿈을 꿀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달빛이 비치면 잠을 자요? 못 자요? 못 자요. <laughs> 그러니까 달빛 때문에, 환한 달빛 때문에 못 자요. 그래서 꿈을 못 꾸죠. 잠을 못 주니까. 이건 앞에 쉬울 이자, 뒤에 어려울 난자 이렇게 서로 배가 됐네요. 일모 개등시요. 천안 조입첨이라. 예, 해가 저물다. 해가 저무니 닭이 횃대에 오른다. 날씨가 추우니 새가 처마로 들어온다. 이제 그런 일상적인 풍경을 봤어요. 그다음에 야광 천저수요. 강청 월근일이라. 풍구 군비아니요. 월송 독거주라. 야광, 들이 넓다. 요 광자는 비다, 이렇게 빌광자도 또 써요. 광자는 빈 것은 넓은 거. 사람이 아무리 넓은 공간이라도 사람이 많으면은 좁죠. 비어 있으면 넓은 거. 그래서 야광, 들이 넓다. 들이 지평선이에요. 들이 넓게 이렇게 벌려져 있어요. 천저수, 하늘천, 낮을저, 뭐뭐보다 낮다 높다 할 때 낮을저, 고저의 저자, 나무 숫자. 이것은 지평선에 내가 서 있다 이렇게 상상을 해보셔야 돼요. 서 있고 간간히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지평선에서 바라보면은 나무가 앞에 있는 나무 밑으로 하늘이 보이겠죠. 그렇죠? 넓은 들이에요. 그럼 요 앞에 나무가 있어요. 그럼 나무 밑으로 하늘이 보이잖아요. 본래 하늘은 그 위에 있어야 되는데 그 원근법에 의해서 그렇게 보이죠. 그림도 그래서 그렇게 그리는 거고, 나무 아래에 하늘이 보이기 때문에 나무보다 낮다. 시인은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해도 돼요. 어째서 하늘이 나무 밑에 있느냐 누가 따지지 않죠. 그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강청월근인, 강이 맑다. 그러니까 달이 사람에 가깝다. 이것도 강에 달이 비친 거죠. 달은 저 하늘 위에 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나로부터 멀리 있잖아요. 그런데 내 앞에 있는 강에 맑은 강, 맑으니까 또 그대로 비치겠죠. 마치 하늘에 그 달이 떠 있는 것처럼 강물에 고스란히 비춰져 있어요. 그럼 거기에 달이 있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강이 맑으니까 그게 가능해요. 맑으니까 바로 내가 볼 수 있는 눈앞에 달이 떠 있어요. 저기 있는 달은 먼데 이 앞에 비친 달은 가까운 거니까. 그래서 강이 맑으니까 고스란히 비칠 수 있는 거죠, 달이. 그래서 달이 사람에 가깝다. 풍구 군비안 월송 독거주. 풍구, 바람은 구, 쫓아간다, 몰아간다. 몰구자, 말을 몰다 그럴 때 구자예요. 군비, 물이 져서 날아간다. 안, 물이 져서 날아가는 기러기. 그러면 요거는 보통 두 자 끊고 세 자 끊고 그러면 말이 이어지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구자를 맨 나중에 해야 되는 식이에요. 바람은 군비 안을 몰아낸다, 쫓아낸다, 쫓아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바람은 물이 져서 날아가는 기러기를 쫓아간다. 물이 져서 지금 기러기가 떼지어서 날아가고 있는데 바람이 불어요. 그러니까 시인이 바람이 마치 그 <laughs> 기러기를 몰아내는 것 같이, 기러기가 왜 날아가고 있나? 바람이 몰아내서 그래서 가는 것 같은 느낌으로 다 쓴 거죠. 월송 독거주, 달은 보낸다, 뭐뭐를 홀로 가는 배를, 혼자 떠가고 있는 배를 달이 전송한다. 그런 느낌으로 쓴 거예요. 달이 위에서 가만히 있어요. 달은 그냥 가만히 있는데 시인이 보기에 달이 있고 한 척의 배가 물 위에 떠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달이 마치 이렇게 배웅을 하는 것 같단 <laughs> 말이에요. 그걸 쳐다보면서 보고 있는 모습, 내려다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전송을 하는구나. 배가 가만히 있으면 몰라도 이렇게 가니까 나 가는 배를 전송하나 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새우 지중간이요. 미풍 목말지라. 새우 가느다란 비, 가랑비, 가느다란 비. 가느다란 비는 지중, 못 속에서 볼 수 있다. 가느다란 비는 너무너무 가는 비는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손을 대봐야지 이렇게 저 지금 비 오나 보다 이렇게 알 수 있죠. 손 대서 그런 촉감 말고도 잔잔한 물 위에 떨어지면 분명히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가느다란 비는 그냥 보면 비가 오나 안 오나 잘 구별이 안 되지만 물을 보면 물 위에 물방울이 이렇게 똑똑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못 가운데에서 볼 수가 있다. 얼마나 가늘면 그냥 보기는 어렵고 물속에 떨어지는 걸 보고 비가 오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미풍 목말지, 살랑살랑 부는 바람, 산들산들 부는 바람, 아주 가볍게 부는 바람. 이게 바람이 지금 부는 건가 안 부는 건가 잘 모를 정도의 그런 바람. 그런 바람은 또 어떻게 알아요? 나무 끝을 보면 살랑살랑 흔들리겠죠. 바람이 있으면 어쨌든 그게 이렇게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걸 보고 바람이 불긴 부는구나 이렇게 아는 거예요. 목말지, 바람, 나무, 이 끝말자니까 나무 끝에서 알 수 있죠.
바람이 크면은 나무가 뭐 가지 흔들리고 막 그저 기둥까지 뽑힐 정도로 막 이러잖아요. 근데 너무나 미풍이니까 끝에서 살랑살랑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나뭇잎 정도 가지고. 목말치. 화소 성미청이요. 조제 눈안간이라. 예. 화소 꽃이 웃다. 꽃은 활짝 폈다, 활짝 웃는다. 꽃을 보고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렇죠? 근데 소리가 안 들리죠? 소리는 들을 수가 없다. 새는 기뻐서 이렇게 소리를 낼지라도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새가 울고 있다. 그렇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눈물은 보기 어렵다. 늘상 이제 쓰는 말을 갖다가 이렇게 좀 해학적으로 썼네요.